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이십일 대 총선. 당시 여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 계열이 백팔십 석, 야당인 미래통합당 계열이 백삼 석을 얻었습니다. 미래통합당의 참패였습니다.
모두 계속 진화돼요.
미래통합당 대표였던 황교안 전 국무총리는 여전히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감시와 동하면 전자장치로 개표하고 어, 그리고 손으로 검표한 거예요.
투표용지가 조작됐다는 겁니다.
재검표 현장에서 나오는 투표용지라고 하는 거는 애초에 유권자가 투표함에 넣은 그 투표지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 해가지고 투표관리관을 불러본 거예요. 근데 난 그런 거 준 일이 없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런 것을 보고 어떻게 우리가 참을 수 있느냐.
사전투표와 본투표의 득표율 차이가 너무 크다며 특히 사전투표 조작 가능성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번도 접은 적이
이런 주장은 극우 세력을 중심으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 사전투표 집단과 당일 투표 집단 사이에 큰 차이가 난다는 것이 상당히 이상합니다. 통계적으로 아주 일어나기 힘든 일이죠.
그렇지만 득표율 차이가 나타나는 건 사전투표 유권자와 당일 투표 유권자의 정치적 성향이나 지역, 연령대 등이 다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사전투표하고 당일투표의 차이를 가지고 부정선거다 주장하는 것은 통계 이론 가지고 보면은 전혀 근거 없는 주장입니다. 당일 전체 유권자에서 사전투표자를 랜덤하게 뽑는 게 아니에요, 전혀. 모집단 자체가 두 개로 쪼개져 있는 거지.
이런 상식을 외면한 채 부정선거론자들은 이십일 대 총선과 관련해 이백십육 건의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실제로 개표 결과가 달라져서 선거 결과가 바뀌었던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이 사일오 부정선거 그 주장과 관련해서 이백십육 건의 소송이 제기됐었지만 전부 기각됐습니다.
네.
대법원은 재검표까지 진행한 끝에 조작이 없었다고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부정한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고도의 전산기술과 해킹 능력뿐만 아니라 대규모의 조직과 막대한 재원이 필요하지만 원고는 그와 같은 부정선거를 실행한 주체가 누구인지조차 증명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이 선거 무효 소송 중 하나를 대리했던 변호사가 바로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입 역할을 하고 있는 석동현 변호사입니다. 윤 대통령의 사십 년 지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선거의 공정성을 지켜야 한다는 그 신념에 찬, 아, 그 변호사들이 공포의 외인부대식으로 지금, 어, 뜻을 모으고 함께.
윤 대통령 역시 후보 시절부터 부정선거를 언급해왔습니다.
재작년에 사 일오 총선에서 좀 부정 의혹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부정선거 이야기를 하시니까 유경준 의원이 전직 통계청장입니다. 예, 유경준 의원이 저한테 이야기하시는 게 그 유튜브에서 <laughs> 나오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하시더라. 그래서 이제 저 유경준 의원이요 워낙에 그 저기 그, 그 분야에 있었을 때 전문가이시니까 조목조목 다 반복을 하니까 반박을 하니까 매우 화를 내시더라.
아. 전문가니까. 음. 음.
부정선거는 말도 안 된다는 전문가들의 설명이나 법원 판결에도 불구하고 윤 대통령은 자신이 당선된 대선에서도 부정선거가 없었다면 더 큰 격차로 이겼을 것이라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이겼는데도 주장하는 거죠. 왜냐? 크게 이길 걸 적게 이겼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요즘 봐서 이 사람의 사회적 지능으로 봤을 땐 진짜 믿는 것 같아요.
선관위 장악 시도가 알려지자 부정선거론자들은 더욱 환호했습니다.
선거 부정을 파헤쳐서 종북좌파 국회를 해산하자!
대표적인 사람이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입니다.
부정선거가 사실이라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됐던 투, 어, 선거도 조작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북한이 계산을 잘못한 거야. 뭐냐? 투표율입니다. 투표율. 음. 투표율에서 계산을 잘못해서 결국은 성공 못하고 이십사만 표 차이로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된 거예요. 이것은 저는 하늘이 도왔다고 생각합니다.
전광훈 목사와 석동현 변호사는 지난 총선 자유통일당에서 손잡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날이 왔습니다. 비례대표 이 번 석동현 변호사.
계엄을 옹호하는 예비역 장성단체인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이른바 대수장. 출범 당시부터 십이 십이 군사반란의 주역인 하나회 출신들이 고문을 맡아 논란이 됐습니다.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광화문 집회의 단골이기도 합니다.
존경하는 전광훈 목사님께서 국민혁명대회를 주도하고 계시는데 애국 시민들이 너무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이 단체 역시 이천이십 년 제이십일 대 총선 이후 유튜브에 부정선거 의혹 영상을 꾸준히 올려왔습니다.
그래서 예비역 장성단의 입장을 국민 여러분께.
윤 대통령 탄핵 반대에 앞장서기도 했습니다.
김근태 대표님, 그죠? 제 얼굴이 익숙했던 것 같습니다. 그 혹시 저희 다음에 한번 그 대표님 바쁘시고 죄송합니다만 저희.
나는 엠비씨하고 인터뷰 안 해.
그리고 이 대수장에선 신원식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이 활동한 적이 있습니다.
안 내려오면 붕짜다 붕짜, 안 내려오면 붕짜다 붕짜.
김용현 전 국방장관은 지난 이천이십 년 대수장이 주최한 토론회에 토론자로 참석했습니다.
팔십에서 백 발, 적게는 삼십에서 사십 발을 북한이 핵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계엄 내란 사태의 핵심 중 한 명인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역시 대수장의 회원이며 부정선거 관련 강의를 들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노사원이가 이월 달에 누구한테가 물어봤대요. 우리 계좌번호를. 본 계좌를 하고선 이십만 원을 붙였어요. 그래놓고 자기가 회원이 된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처럼 보통 극우로 평가받는 부정선거 주장 세력은 내란 사태 국면에서 윤 대통령의 지지자로 나섰습니다. 윤 대통령이 이들의 지지를 발판으로 버티는 사이 보수 지지층들까지 부정선거론을 중심으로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윤 대통령의 계엄을 옹호하는 집회에선 Stop the Steal이라는 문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쓰는 구호입니다. 엠비씨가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생각한다는 응답자는 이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특히 보수 성향층에서는 절반이 넘었습니다. 결국 국민의힘 의원 수십 명도 한남동 관저 앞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사죄 큰절부터 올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가는 곳마다 중국인들이 탄핵 소추에 찬성한다고 나서기를 안다.
그러니까 저는 목적은 굉장히 분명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편을 결집시키자. 그래서 자기 그 지지자들을 어떻게 보면 흩어지지 않고 계속 규합시킬 수 있는 뭐 하나의 동력을 찾으려는 이런 선거에 대한 신뢰는 사실 민주주의의 가장, 민주주의를 떠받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기둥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 의혹들을 이제 제기하는 거는 저는 좀 굉장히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